올 시즌 이끌어주신 우리 김병수 감독님 모셔서 마지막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그리고 우리 선수들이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우리가 절망에서 희망으로 가는 것을 배웠고, 마지막을 아쉽게 우리가 충족하지 못했지만 그동안 우리 선수들과 여러 팬들이 보여준 사랑에 저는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 도전이 너무 두렵고 힘들었지만 방구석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우리 선수들에 대한 믿음이 있고 또 팬분들의 사랑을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저희가 실패를 했지만 저는 못난 사람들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노력해서 내년에 다시 반드시 올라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선수단 팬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 그리고 세징야 선수의 마지막 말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É, primeiramente, queria agradecer a todos os fãs por vir torcer, por não desistir. Muito obrigado por todo o suporte que vocês nos deram ao longo da temporada.
어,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오늘 경기에 와주신 모든 팬분들한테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지금의 마지막 경기가 될 때까지 저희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노력하시는 모습들을 봐주시는 그런 모습들을 같이 해주셔서 일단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É, quero pedir desculpas por falhar, por não conseguir.
Todos nós aqui nos esforçamos, tentamos, acreditamos até o fim. E eu sinto muito, de verdade, de coração, eu sinto muito. Peço desculpa em nome de todo mundo. E obrigado por nos apoiar, de verdade, muito obrigado.
어, 실패한, 실패한 부분에 모든 분들한테 너무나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래도 항상 응원해주시고 저희를 믿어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신 차려, 통역. 미안해 해야지.
Mais uma coisa eu tenho certeza, é, Deus é bom o tempo todo, nos bons e, bons e maus momentos. E eu acredito que a gente vai voltar para a primeira divisão o mais forte possível, eu acredito nisso. E de verdade, muito obrigado, muito obrigado por todo o suporte, todo o carinho. Vocês são especiais e são importantes demais para o Daegu. O Daegu existe hoje por conta de vocês, então muito obrigado.
그래도 지금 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 내년에 더 강하게, 더 멋지게 저희가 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의 대구가 있기까지 여기 오신 모든 팬분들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가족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더 잘할 수 있고 더 노력하고 더 멋지고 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 테니 걱정 마시고 한 번 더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e are Daegu!
여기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단 인사! 시즌 함께해 주신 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선수단 인사!
잘했다! 지오바니 잘했다!